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사조사 2급 2000년도 1회 기출문제 풀이 살펴보실 건데요. 지금까지의 불러오기 복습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왜 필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적으로 데이터를 불러오기 위해서라면 우선 SPSS 다 끄시고요. 다시 지금부터 깨끗하게 데이터를 불러오면서 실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PSS 다 끄시고 SPSS를 다시 한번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동하는 방법은 메뉴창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윈도우 탐색기를 쓰지 마시고 왼쪽 하단에 SPSS라고 검색하십시오. 그러면 SPSS 혹은 PAS, 예전 버전 같은 건 PASW라고 할 겁니다. 근데 보통은 PASW. 근데 PASW는 18버전만 되고요. 기본적으로 SPSS를 넣으시게 되면 해당 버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커뮤니티 사용 이런 거 마시고 해당되시는 요 버튼이 나오시잖아요. 버튼이 나오시는 것처럼 이 버튼 자체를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버튼 클릭합니다. 자, 요 왼쪽에 있는 최근 파일은 누르지 마시고 우선 끄시고 진행하셔야 돼요. 끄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SPSS 창이 다음같이 활성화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SPSS가 다음같이 활성화 되실 거고, 위에 부분에 이런 메뉴가 나타나지 않으시다면 SPSS가 제대로 설치가 안 되시거나 유효기간이 만료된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외부 데이터를 불러오기 전에 제가 한번 옵션 설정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파일에 가셔서 맨 아래쪽에 옵션이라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편집에서 맨 아래쪽에 옵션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옵션 여러 가지 메뉴가 나타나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언어에서 제가 노케이 쓰기 시스템이 한국어로 되었는지, 다시 노케이 쓰기 시스템이 한국어 되었는지 살펴보시고요. 출력 결과 한국어 선택하시고, 일반에서 요거 요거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출력 결과에서 모든 것을 다시 한번 값과 레이블, 이름과 레이블 이것도 맨 아래쪽에 있는 걸로 선택해 주시고 적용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얘는 한 번만 설정하면 한 번만 설정을 하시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동일하게 출력 별도로 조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시면 외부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데이터를 불러오기 위해서 제가 윈도우 탐색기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해당되는 2021 데이터, 다시 한번요. 2021, 202011이죠. 죄송합니다. 데이터 폴더로 들어가시고 이 안에 텍스트가 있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요. 텍스트가 있으신데 얘를 끌어오면 한글이 제대로 불러들이지 못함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원본을 여신 다음에, 다시 한번요. 원본을 여신 다음에 얘를 변수명이 있는지, 변수명이 자료에는 구분자가 무엇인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한글이 포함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여기서 해당되는 인코딩을 ANSI로, 다시 한번요. 인코딩을 ANSI로 저장하시고 제가 얘를 ANSI 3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ANSI 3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저장을 하시고 반드시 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를 close 시키셔야 됩니다. close 시키시고 보시게 되면 ANSI 3이라고 얘가 나타나실 거예요. F5, 여러분들 컴퓨터 F5를 누르시면, 키보드에 F5를 누르시면 얘가 새로 고침이 됩니다. 자, 얘를 끌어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끌어올게요. 끌어오시게 되면 다음 같은 형태가 나오실 것 같고요. 구분자 이연별 탭이었죠. 네, 그 다음에 변수명이 맨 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부터 불러드릴 거고요. 그 다음 해당하는 부분 탭으로만 선택합니다. 오른쪽에 밀리는 것이 없는지, 반드시 밀리는 것이 없는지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가 없네요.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마침을 눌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과 같은 변수명과 변수의 값들이 이렇게 불러오기가 되어 있으신지 오른쪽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얘를 오른쪽 컨트롤 방향키 오른쪽으로 누르시게 되면, 다시 한번요. 컨트롤 누르시고 방향키 오른쪽으로 누르시게 되면 유효한 데이터의 맨 오른쪽으로 가게 되고요. 그래서 컨트롤 맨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맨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얘가 맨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데, 맨 아래를 보시면 어떻게 나오시나요? 이 부분이 다 점점점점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 점점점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이럴 경우는 해당하는 부분을 지우시는 게 좋은데, 더 좋은 방법은 인덱스를 기준으로 정렬을 한번 하고 맨 아래쪽으로 내려가셔서 잘못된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인덱스를 놓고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볼게요. 다시요. 인덱스로 놓고 제가 오름차순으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덱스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 하시게 되면 오름차순으로 정렬, 내림차순 정렬인데요. 저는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점점점이 맨 위로 올라가네요. 다시 점점점이 맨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럴 경우는 얘를 삭제를, 얘 전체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기 혹은 잘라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지우기 혹은 잘라내기. 그 다음에 맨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갈게요. 컨트롤 아래키, 컨트롤 아래키로 딱 내려가시게 되면 아래키로 하면 이제 깨끗하게 유효한 데이터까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를 내림차순을 하거나 오름차순을 하시는 게 가장 확실하긴 합니다. 근데 보통 사회조사 분석사인 경우에는 맨 아래쪽으로 이동하셔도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실무에서는 인덱스를 기준으로 정렬하셔야 혹시 모를 중간에 빈칸이 있을 경우가 있을 수 있으므로 그거를 정렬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들도 필요합니다. 자, 이와 같이 현재 296개까지 자료가 있는 상황이고요. 한글이 제대로 불러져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과정까지는 기본적으로 살펴보셔야 돼요. 자, 이 과정의 결과를 저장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저장을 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원본 자체를 계속적으로 수정 보완적으로 하실 경우 얘를 계속 덮어 씌우시게 되면 복원이 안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장할 때마다 중간중간마다 꼭 다른 이름으로, 다시 한번요, 꼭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는 것들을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복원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파일로 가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시요, 파일로 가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날짜로 입력을 해볼게요. 2021 29일 제가 언더바 000으로 놓고 그냥 불러오기라고 하겠습니다. 불러오기라고 명령을 넣겠어요. 다시 한번요. 000으로 놓고 불러오기라고만 하겠습니다. 현재는 불러오고 해당되는 이상 잘못 입력된 것들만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현재 상황은 요 정도 된 것 같고요. 다른 이름으로 중간중간에 꼭 다른 이름을 저장하시는데 이 부분에 해당되는 덮어씌우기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덮어씌우기는 이 상황에서 덮어씌우게 되므로 얘가 원본 자체가 손상이 될 경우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를 반드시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제가 다른 이름을 저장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적으로 불러오는 거 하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처리, 결측값을 처리한다거나 잘못된 걸 찾는 경우, 이런 경우를 전처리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1번부터는 01, 01로 1번 풀이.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게 좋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1번에 한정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000 혹은 결측값까지 처리된 거를 다시 한번 불러들여서 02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연달아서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얘를 03번호 놓고 꼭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진행하셔야 그 전에 누락되거나 잘못 손대면서 손실될 수 있는 경우 여러분들이 복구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밖에 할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럴 경우 이 전거를 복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우므로 해당 부분을 반드시 다른 이름으로 중간중간에 꼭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진행하시는 것을, 이건 데이터 분석의 기초적인 자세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불러오기 복습하고 다른 이름을 저장을 한번 했고요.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강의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사경환이었습니다.